여수 오길 잘했나요?
네.
아, 대박! 느낌 이상해. 지금이야?
여기 사람 있어요.
확인하세요.
루지.
물고기랑 사진 찍어줄게.
너무 좋아요. 물고기 만나러 가는 날. 물고기.
오케이. 내가 나와.
자, 케이블카 타러 가는 우리들.
아니, 맛이 어떠셨나요?
걔 존맛탱.
간장게장 너무 맛있었어요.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저기 마감됐어요, 오전. 어디 있냐, 여기.
점심.
안녕? 안녕?
이것 좀 봐.
봐봐, 뭐야?
이거. 마 모트 말랑이.
아, 이런 거 좋아해.
와, 이것 좀 봐. 일어나.
아, 이거 찍어줘, 수인아, 이거 찍어줘.
장난 아니야. 만져봐.
깜짝 좋아.
장난 아니야.
아, 느낌 이상해.
블루투스 여수 32.
빨리, 빨리, 빨리. 블루투스. 위치의 성공은
나온다.
나온다.
뭐야? 엑소?
대박!
괜찮은데?
좋아, 노래.
대박.
야, 하늘 미쳤어.
와우.
아, 대박이다.
다음 찍으실 다 이뻐, 그냥 사방이.
대학생도 학생.
<laughs> 제법 잘했어.
유치원 선생님.
신발 밥 기다리고.
아.
저기요. 너무 힘들어.
몰방.
왜?
<laughs>
약간 양아치인데? 야, 유튜브 삭제시켜버려.
인지야, 저분들한테 인사해봐. 괜찮은데? <laughs>
네, 이곳은 오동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은영 특파원입니다. <laughs> 네, 이곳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하나, 둘,
여기 굉장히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다 없었습니다. 아, 다 없었습니다. 없어졌습니다. 심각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거 부메랑이 아니었구나.
좋아, 좋아, 고마워.
아, 힘들어.
카페 가고 있어요.
냉, 뭐 먹을 거죠? 아메리카노.
아, no.
에.
커피 오늘 한 잔 마셨으니까.
아, 그래? 난 먹을 거예요. 저는 카페인 좋아하니까요.
오, 예. 카페에 앉아 있다가 4시에 아쿠아리움 갈 거예요.
근데 나 없으면 못 가요. 저 티켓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제가 샀거든요. 저 장총무거든요.
그렇구나. 아, 맞아요.
<laughs>
돈 갖고 튀면 죽일 거예요.
어?
어?
티타임. 짱이다. 제일 기대되는 물고기는 누군가요?
니모! 난 니모가 너무너무 좋아요. 난 니모가 너무너무 좋아요. 키우고 싶은데 너무 비싸. 약 100만 원 정도 있어요.
헐.
니모는 말미잘이랑 키워야 되는데 말미잘이 어항에 정착을 잘 하지 않으면 모터에 갈려서 물고기들 전체 폐사하기도 하고 뭐 그런 굉장한.
아니, 필요하죠. 운전면허. 운전면허.
애들이랑 다 같이 나오는 거 알지? 애들이랑 같이 나오는 거 알지?
아, 토리랑 니모. 전학생. 하나빌리지.
세 개 있어.
맞나 봐.
얘들아.
모르겠어.
얘들아, 나도 사람이야.
두 명이야.
아, 나 무시해, 나 도망가.
아, 개웃겨. 야, 개웃겨. 너 여기 있어야겠다, 쟤네를 위해.
난 도망가지?
대박, 느낌 이상해.
먹이 정도는 내가 쏠게.
먹이.
얘들아, 이리 와봐. 먹이 정도는 내가 flex 할게.
와우.
빨리 장윤이 오라 그래, 먹이 flex 하라.
괜찮아. 왜?
이용 불가능이래.
뭐야.
민지 flex 할라 했더니만. 저렇게 큰지 몰랐어.
우와, 진짜 대박이다.
뭐야? 아, 귀여워. 오, 인어야. 아니, 꼬리가 신기해.
와,
오, 반했어.
우와, 우와, 인사하는 거야 지금?
너도 빨리 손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뭐야 얘? 똑똑해. 대박.
우와, 얘 인사하는 거야 지금?
제발 예고를 하고 소리 질러. 예고를 하고 소리. 귀여워.
귀엽다.
완전 귀여워. 소리 지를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소리 지를 것 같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올라온. 아이고.
오, 이뻐, 입.
야, 이게 바로 그 돌고래 그 고음이구나. 와.
우와. 아이 간다. 와우. 와, 밤 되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저 케이블카까지 있어. 여기 난방을 켜놨네? 예. 나 부메랑 한번 찍어줘.
너무 아쉽다.
바다 한번 찍어주라. 이렇게 우리 바다 해갖고 찍을까?
되게 예쁘게 나오네. 여기 사람 있어요.
안녕.
끝. 가자.
술이 있어요, 벌써.
얘들아, 우리 다 있는데 구경하면 안 돼? 안 돼?
일단 타고.
그래.
일단 우리 시간에.
아, 저기구나. 어떡해? 심각하네.
아, 민지 안 될 것 같은데? 아, 민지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민지 못할 것 같은데.
난 귀여운 노란색.
노랭이. 나도 노랭이.
발생 시 지하철 오른쪽 발생 시 헬멧이 머리에 맞게 고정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여기서 잠깐!
그래야겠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요. 필수코스. <laughs> 사람 없으니까 좋다. 이야, 이렇게 높아? 이야. 이야. 미니 자이로트리. 대박, 대박. 너무 재밌어.
일단 가보자.
가자. 야, 진짜 엄청 기다렸네.
야, 진짜. 고민지 오늘, 이번에 도전 많이 한다.
잘 타실 자신 있나요?
저 자신 있죠? 저는 라마다에서도 뛰어내릴 사람이기 때문에. 저 자신 있죠? 저는 라마다에서도 뛰어내릴 사람이기 때문에.
아, 너무 재밌다.
안녕.
민지의 flex.
민지의 flex.
민지 저희 매직 핫도그 하나랑 추러스 2개랑 슬러시 무슨 맛이에요?
14,500원이요. 그치.
민지가 쏜다.
나 14,000원 가지고 이거 부끄럽다.
멋지다, 멋지다. 민지가 쏜다.
대박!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우와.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
네. 내 수준엔 이게 딱 재밌어.
마지막 루지.
마지막.
마지막 루지 타러 가요.
안녕.
공사장 아줌마 같아.
공사장 아줌마 같아.
아, 내가 사람 가고 쳐다봐.
루지.
안녕, 여수. 즐거웠다. 민지가 살았어.
난 이게 당연히 왼쪽 건 줄 알았거든.
와, 나도 당연히 저건 줄 알았어.
아, 엘시트레인이 무궁화를 개조한 거예요? 아, 정말 충격이네요.
색감이 최고의 자리네. 민지 사무실. 전 잘 거예요. <laughs> 아, 여기 앉아도 되겠는데? <laughs> 갈게, 안녕.